어, 안녕하세요. SHATUBE 샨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오늘은 저희 회사를 통해서 유학을 갔다가 어, 이제 편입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미국에 있는 기업까지 이제 취업을 한 학생의 이제 취업 인터뷰에 대해서 한번 해볼까 하는데, 많은 분들이 미국 대학교에 가는 가장 큰 이유는 미국 기업의 취업입니다. 왜냐하면은 연봉도 세고 워라밸도 좋고 그 다음에 문화가 되게 수평적이다, 이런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 단도직입적으로 말을 할게요. 그 원래 본인은 우리나라에 있는 중경외시 라인에 다녔어요.
맞아요.
그랬을 때 만약에 그 대학교를 졸업했을 때의 라이프와 지금 현재의 라이프가 예상이 되나요? 혹시 비교를 한다면?
어, 한국에서의 졸업했을 때 라이프는 상상을 해야 되지만 제 친구들의 얘기를 들어보자면 네네, 대학교 동기들 아니면 그냥 제 고등학교 친구들도 그렇고 뭐 저는 행복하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음, 음, 대학교 동기들? 음, 어,
한국 기업에서 일을 했을 때.
음. 그럼 한국 기업에 일하는 동기들이라든지 그분들은 대략적으로 얼마 정도를 버나요?
네.
대략적으로?
뭐 이제 일 년 차, 뭐 아니면 삼 년 차 그럴 나이라서 기본 인- 제가 잘은 모르겠어요.
어, 어,
근데 한 뭐 잘 벌어야 오, 육천이지 않을까.
예, 예. 잘 벌어야 오, 육천이다?
예, 예. 잘 풀렸을 경우에.
음.
뭐 딴 건 제가 잘은 모르겠어요. 네.
일단 본인은 그럼 그거에 한 세 배, 네 배는 되는 거잖아요. 그쵸?
음, 그죠? <laughs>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단도직입적으로 물어볼게요. 명문대학교 가는 게 중요해요?
어, 중요하죠. 미국도 학벌 사회이기 때문에.
음. 미국 학벌 사회?
네.
그럼 명문대학교에 가는 게 왜 중요한 거예요?
일단 선배들과의 네트워킹도 많이 중요하고, 그리고 기업에서도 이제 당연히 학교가 좋으니까 볼 수 있는 게 없잖아요.
음, 음,
일을 해본 적도 없고 학생이.
음,
그러니까 일단은 한국에서도 똑같이 대학 이름을 보고 그래도 아, 어느 정도 검증이 됐구나라고 들어가는 거죠.
음, 음. 그럼 resume를 일단 써야 되잖아요.
네.
그럼 resume 제일 앞부분에 들어간 게 뭐예요?
대졸 신입으로 간다.
어.
대학교 이름 써야 됩니다.
그러면 학점도 넣었나요?
네. 이제 그건 전공마다 달라요. 어떤 전공은 만점 있어야 이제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전공도 있고, 저같이 컴퓨터 사이언스는 그렇게 많이 보진 않지만 그래도 망가뜨리면 안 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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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러면 삼, 삼 점 영 이상 넘어야 된다?
불성실하다는 걸 나타내니까. 네, 삼 점 영은 넘어야 돼요. 삼 점 영은 넘어야 돼요.
그러면 긍정적인 효과를 나오기에는 몇 점이 넘어야 되죠?
제, 제 전공은 삼 점 오는 돼야 되는 것 같아요.
어.
근데 제 전공이 제일 지피에이를 안 주는, 안 보는 전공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 음, 음, 음.
그런데도 삼 점 오는 돼야죠.
그럼 사 점 영 만점에 삼 점 오는 돼야지 지피에이로서 이제 입사하는데, 어, 오케이.
네. 손해는 안 본다. 네, 손해는 안 본다.
그러면은 말 그대로 우리가 명문대에 가야 되는 이유는 타이틀, resume 맨 앞장을 제일 이쁘게 꾸밀 수 있는 게 그 타이틀이기 때문에 그런 거죠?
네. 네. 그죠? 하지만 이제 일을 하고 경력이 쌓이면 나중에는 학교 이름을 지워야 돼요.
음.
학교 이름을 지워야 되는데 시작이, 그죠?
아, 경력직은?
경력직. 근데 시작이 처음부터 좋은 회사에서 하면은 좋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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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학벌이 그 거기서부터 이제 차이가 나는 거죠. 학벌이 좋은 사람이 안 좋은 사람이랑은.
그러면은 제가 알기로는 이제 각 기업별로 recruiter가 있다고 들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University Michigan의 recruiter, 아니면은 뭐 스탠포드 recruiter.
네, 네, 네.
그러니까 그 recruiter들은 해당 대학교 학생들만 recruit 한다고 들었는데 그 recruiter가 뽑는 학생의 수도 다르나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어, 랭킹이 백 위권 바깥쪽의 대학교랑 뭐 오십 위권 안쪽이랑 뭐 삼십 위권 안쪽이랑 다 다른가요, 그게?
네. 자, 한국, 한국 사람, 한국적인 사고로도 생각해도 돼요.
음.
한국에서 오십 위권 밖이라고 생각해볼게요. 한국 대학교 중에서.
어, 어.
굳이 거기다 recruiter를 줘야 될까요? 어차피 오고 싶어서 안달이 날 텐데.
그래도 이렇게 상대적으로 랭킹이 조금 떨어지는 대학교들은 recruiter가 따로 없다.
네. 아, 제 생, 제가 기업의 씨이오면은 굳이 두진 않을 것 같아요.
음. 아, 그러면은 좀 명문대학교면은 명문대학교일수록 그 해당 대학교에 대한 recruiter가 있다.
하지만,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제 동생도 학교에 recruiter를 통해서 연락을 받아서 이제 취업을 하게 된 거죠.
음. 음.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미시간 대학교 앤아버 캠퍼스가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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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 미시간 스테이트가 있다 칩시다. 두, 두 대학교 컴퓨터 사이언스가 있어요. 그럼 둘 다 recruiter가 있을 거냐 나름. 미시간 스테이트도 나쁘진 않으니까.
몇 위 그죠?
육십 몇이에요.
아, 그래요. 네, 네, 네.
나쁘지 않으니까. 그럼 그 수가 한 미시간 스테이트는 다섯 명 뽑을 수 있다면 미시간 앤아버 같은 경우는 한 열 명?
네, 네.
이렇게 차이가?
뭐 더 차이 날 것 같고요. 그러니까 뭐 미시간 스테이트 그래도 괜찮다는 가정하에 뭐 육십 위권이라고 하셨죠?
응, 응. 응, 응.
근데 여기 뽑는 것보단 미시간이 공대적으로 되게 유명하잖아요.
그치, 그치, 그치.
여기서 미시간 앤아버에서 열 명, 미시간 스테이트에서 다섯 명 뽑는 게 아니라 미시간에서 열다섯 명 뽑으면 좋잖아요.
어차피 주는 돈은 똑같으니까.
그러니까요. 예.
어. 그러니까 굳이 대학교가 낮은 학생을 뽑을 이유는 없다.
그죠. 그럼 그걸 보여주려면은 진짜 뭔가를 많이 해야겠죠?
음. 뭔가 프로젝트 같은 거를.
예, 예, 예.
그러면은 그 또 취업을 하기에 또 중요한 게 네트워킹이라고 하는데 그 네트워킹이랑 학벌이랑 이게 어떻게 또 연관이 되는 거예요?
네, 네. 한국 분들도 좀 아실 거라고 생각하는데 링크드인이라고 있죠.
음.
그게 자기 직업의 소셜 미디어라 직업 관련된 인스타그램이라고 해야 되나?
약간 블라인드 같은 거 우리나라로 치면.
어, 인스타그램이나 페이스북에 좀 더 가까운데 이제 자기가 어디서 일하는지 그런 거 다 경력 써놓고 프로젝트 써놓고 resume도 올려놓기도 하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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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은 내 학벌이라든지 그걸 다 볼 수 있는 거예요?
네. 다 그러니까 자기가 이제 어필 그게 아 이런 사람이다.
어. 나 뽑아줘.
그러면 네, recruiter들이 가끔 링크드인에서 서치를 해서 읽어보고 어 괜찮네?
응. 어.
너 인- 하면 직접 연락을 주기도 하고요.
어.
그런 식으로 보통 리, 그 네트워킹을 하고 네트워킹 할 때 예를 들어서 뭐 어떤 이 회사에 대한 정보를 좀 알아보고 싶거나 좀 이 회사에 어떻게 좀 네, 가고 싶다.
음. 음. 어, 가, 가고 싶다?
그럼 물어볼 수도 있잖아요.
어.
근데 만약 이제 링크드인 통해서 우리 선배한테 물어보면은 그래도 저만 해도 제 학교 후배들이 많이 물어봐요.
어.
아, 거기 너네 회사 어떻게 가냐?
어. 어.
막 한 달에 몇 개씩 와요.
어.
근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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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메시지로 보내는 거지. 그러니까 예를 들어 내가 삼성전자 다니고 있어. 그리고 내가 예를 들어서 스탠포드 다니고 있어.
예, 예.
그러면은 뭐 스탠포드 후배뿐만이 아니라 그냥 우리 회사에 오고 싶은 사람들이 다 나한테 이렇게 메시지 보내는 거잖아요.
네. 메시지 보내죠.
어, 음, 귀찮지.
그러면은 이제 저만 해도 좀 오니까 귀찮잖아요. 나 이- 이런 내 학, 내, 내 인생이 있는데.
할, 할 필요도 없고. 응, 응.
근데 그래도 내 학교 후배가 연락을 했다. 그럼 그래도 마음이 가죠.
아,
네, 그래서 아 그래 한번 이왕 해, 해, 해보자 해주자 한번 정이 가는 거죠.
응. 정이 간다.
사람이니까. 네, 그래도 한번 생각 정이 가서 한 번쯤은 들어줄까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그것도 있겠네. 예를 들어서 메타, 테슬라 아니면 뭐 마이크로소프트 이런 데 있어.
네네
그럼 이런 데는 사실 엄청난 메가 자이언트 기업인데 이런 데 있는 분들의 학벌이 되게 높다는 거잖아요, 그러면.
맞아요. 그런 사람이 많죠. 특히 제 생각에는 특히 신입의 레벨에 가까워질수록 많다고 생각해요.
음, 음.
아닌 경우도 많아요. 어디 싼 데서 일을 해서 경력으로 오는 사람이 많지만 아마 대졸심은 제 요즘 같은 세상에는 취업하기 힘드니까 요즘.
경력으로 본다지. 음. 신입으로는 요즘 같은 세상에는 진짜 그러면 완전 정말 명문대 간판 있는 애들이 많을 거고, 그럼 그런 분들이 많이 있으니까 뭐 그 추천을 받을 수 있는 확률도 높아진다.
네. 네. 많이 있으니까 네. 그죠.
그럼 음, 외노자?
그리고 특, 특히나 외노자면은 학벌이 더 중요하죠.
외노자는 학벌이 더 중요하다.
네. 네.
왜냐면 또 비자까지 또 챙겨야 되니까.
네. 그죠, 그죠, 그죠.
알겠습니다. 아유, 쉽지 않네요.
네, 비자 스폰서를 해주면 또 돈이 필요하잖아요.
어,
회사 입장에선 그러니까 외노자면은 미국 사람보다 뭐가 뛰어나야 되는 거예요.
많이 뛰어나야 된다.
네, 뭔가 비자 스폰서를 해주면서까지 뽑을 수 있는 인센티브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회사 입장에서는.
그러면 진짜 말 말 그대로 능력이 있어야 되고 학벌도 있어야 되고 단순하게 그냥 내가 좋은 학교 졸업했다고 해서 땡인 건 아니고 그거에 맞는 뭐 지피에이, 능력, 그 다음에 엄청난 학벌, 노력이지 그것도.
그죠? 그죠? 아, 절대 아닙니다. 네. 네. 네, 네.
어, 알겠습니다.
제 학교에서도 이제 취업 잘 된 애들도 많이 봤지만 못 된 애들도 많이 봤고 동생 학교에서도 똑같은 경우도 많이.
음. 그러면 본인 학 그럼 본인 학교에서는 한국인 본인 그룹 중에서 취업이 몇 명 정도가 됐었나요?
네. 어, 제가 이제 저랑 같은 씨에스는 다섯 명이 있었는데 음, 그냥 아는 사람이라고 할게요.
응. 친한 사람들이? 아, 아는 사람은?
근데 세 명은 안 되고 제가 알기로 한국으로 돌아간 걸로 알고 있어요.
응. 아,
그리고 한 명은 뭐 어디 되고 저 이렇게 되고.
아, 그러면 다섯 명 중에 두 명 됐다? 그럼 본인 동생 학교에서는 어떻게 됐어요?
네. 제 동생은 한국인은 제 동생이 친구가 없고 다 미국인인데 근데 미국인이면은 그래도 좀 허들이 낮단 말이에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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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그치.
그래도 그렇게 좋은 결과는 아닌 거죠.
아니었다. 그럼 그만큼 지금 취업 시장이 힘들다.
네. 그죠.
컴퓨터 사이언스임에도 불구하고.
그죠. 그죠.
그러면 컴퓨터 사이언스가 이렇게 박 터진 이유가 뭐예요, 지금? 본인 봤을 때?
어, 아- 아마 돈을 엄청 풀었는데 이제 코로나 때 이제 뭐라도 빨리 만들어야 된다.
음,
안 그러면 뒤처지니까 경쟁력이 어떻게든 빨리 뭘 해서 서비스라도 빨리 런칭해야 되는 거죠.
어, 그치, 그치. 아, 코로나 때 다 집에 있으니까 사람들이, 어.
네, 코로나 때. 네, 네. 빨리 런칭해야 되니까 이 그때 뭐가 일어났냐면 개발자 recruiting 전쟁이 일어났어요. 막 이 회사에서 막 뭐 돈 더 줄 테니까 오라고 막 뺏어가기도 하고 진짜 전쟁이었어요.
아, 아, 서로 모시려고 옛날 우리나라처럼.
네, 그땐 전쟁이었어요. 네네네. 그 지금은 이제 금리도 많이 올라갔죠.
근데 지금은 아니다. 음,
경기도 안 좋죠. 그리고 지금 모든 회사들이 에이아이 전쟁을 하고 있어요.
음, 음.
지피유를 엄청 사들이고 그 에이아이 박사들을 뽑고 그런데 돈을 투자, 투자하려다 보니까 그냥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들은 이제 예, 조금 줄인 거죠.
자, 안 뽑으려고 한다. 음. 또 그것도 있다면서요.
네.
요즘 또 인도가 핫하니까 인도에 그냥 자회사 차려가지고 인도에 싸게 굴린다고 또 그런 것도 있다던데.
네. 맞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테크 기업이 다 캘리포니아인데 노동법이 너무 세요.
음, 음,
근데 인도는 그렇게 센진 않은 걸로 알고 있어요.
그치.
그리고 캘리포니아에서 한 명 뽑을 돈으로 인도에서 다섯 명을 뽑을 수 있대요.
어.
개발자를.
근데 그 개발자가 허접한 개발자가 아닌 거잖아요.
그러니까 뭐 진, 물, 물론 미국에서 프로덕트를 만드는 게 질이 더 좋다고는 알고 있어요.
음, 음, 음.
왜냐면 잘하는 인도인들 다 미국으로 건너오거든요.
그치, 그치, 그치.
그렇지만 한 명으로 다섯 명을 뽑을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요.
나라도 인도에서 한다. 어.
그렇게 되는 거죠.
음. 그러면 그만큼 지금 미국에 있는 대기업들은 취업하는 게 쉽지 않다?
네, 뭐 좀, 좀 나아지긴 했는데 그래도 힘들죠.
음.
코로나 전후로 해서 코- 컴퓨터 사이언스 정원을 정말 엄- 너무 늘렸어요.
맞아, 맞아, 맞아.
사람이 너무 많아요, 지금 컴퓨터 사이언스에.
응,
근데도 인기가 너무 많고 FAANG이라 그러죠?
응, 그치, 그치. 어.
오픈을 했어요.
잠깐만요. FAANG은 뭐 페이스북, 아마존 이거의 약자예요.
네, 맞아요.
회사들의. 어.
그러니까 모두가 가고 싶어하는 빅 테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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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거기에 한 번씩은 다 지원을 하겠죠?
그치, 그치.
모든 미국의 학생들은?
어, 사람, 그치, 미국에.
근데 몇몇 명일 거 아니에요.
그치, 지원자가 뭐 몇만 대 일이지.
뭐 십만일 수도 있어요. 저도 잘 모르겠는데.
응, 응.
자, 그거를 recruiter들이 다 읽어줄까요?
못 읽지.
그러니까요. 한 번 컴퓨터로 걸러도 recruiter 한 명이 뭐 수천 장, 수만 장을 봐야 돼요.
응.
근데 걔네들이 잘 읽을까요?
잘 안 읽지.
평균 시간이 삼 초면은 삼 초 만에 이목을 끌지 않으면은 버려요.
응, 응. 아, 그러니까 진짜 우리 대학교 에세이도 맨 처음 훅이 중요하듯 그 훅이 없으면은 그냥 날리겠네.
네. 네. 네, 네. 네. 근데 resume의 훅은 뭐냐? 특히나 학생 입장에서 학벌이죠.
응. 학벌.
그럼 프로젝트를 아무리 화려하게 했는데 학벌이 예를 들어서 뭐 백, 백오십 등, 이백 등대예요.
뭐 사우스 다코타 State다.
안 보죠. 어차피 신입은 거기서 거기니까 안 보죠.
음. 그만큼 학벌이 중요하다.
네, 네, 그죠. 특 옛날엔 아니었지만 지금은 저는 네, 네, 그죠.
알겠습니다. 특히 학벌이랑 전공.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결론적으로 말을 하면은 첫 번째, 내가 미국에 대기업을 가려면 일단 컴퓨터 사이언스 엔지니어링 쪽으로 한정한다면 좋은 대학교의 간판에 삼 점 오 이상이 되는 지피에이, 다양한 프로젝트의 경험, 그리고 네트워크의 활용성, 이런 것들이 일단 필요하겠네요.
네, 네, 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이제 그런 걸 다 하고 인턴십이 정말 중요하죠.
음. 아, 알겠습니다. 그렇다면 명문대학교 가는 게 아무래도 취업 시장에 유리하니까 가는 게 낫다?
그죠? 이-
resume를 또 잘 쓰는 꿀팁 같은 게 있어요?
네. 그런 식으로 resume를 여러 개를 준비를 해서 recruiter들이 문과예요.
어.
몇 달이 걸릴 수도 있고 그거는 떨어진 거죠. 제 지원한 게 사백 개가 넘어요.
아, 어.
절반 이상은 아무것도 안 왔습니다.